안녕하세요. 빈둥님들 조수빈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친구 집에 구경을 왔습니다. 여기가 청담동에 있는 피앤폴루스라는 하이엔드 오피스텔인데요. 이제 조금 이제 연식이 됐지만 처음에 생겼을 때는 아마 제 기억으로는 한국에서 가장 비싼 오피스텔. 예, 굉장히 오랫동안 이름을 떨쳤던 그런 곳이에요. 근데 제가 아는 분이 여기로 이사를 오셔서 아, 저 구경 올래요 하고 와봤거든요. 근데 너무 좋지 않아? 그리고 위치가 되게 좋고요. 굳이 단점을 뽑는다면 여기 오피스텔로 허가를 받은 곳이기 때문에 도로 바로 앞이야. 그 대신에 그만큼 위치가 편안하고 그 당시에 예전에 지었던 오피스텔들은 이렇게 층고도 높고 굉장히 좋은 자재들을 많이 썼잖아요. 여기에 또 제일 매력은 지하에 SSG 슈퍼마켓이 있습니다. 들어올 때 보니까 그쪽은 주차도 valet parking이더라고요. 누구의 집인지 가보겠습니다. Let's go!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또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오늘 조수빈 큐레이션의 초대 손님은 바로 박치은 대표님입니다. 우! 예, 우리 빈동님들 뭐 제가 예전 인터뷰도 했었지만은 그 자기소개 해주신다면.
저는 아울디자인 대표 박친이라고 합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와, 아울디자인 하면은 이제 하이엔드 인테리어로 이제 어느 정도 반열에 오른.
오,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좀 너무 과분하긴 한데 사실 저희는 하이엔드를 추구하는 회사는 아니다 보니까 저희는 추구하지 않습니다.
<laughs> 네. 진짜요? 이거 다 비싼 건데?
<laughs> 제가 생각하는 하이엔드는 정말 장인이 만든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만든 게 진정한 하이엔드라고 생각을 해요.
<laughs> 네. 아, 네.
근데 저희는 그것보다는 좀 보급화된 제품을 잘 세팅해서 하이엔드처럼 보이게, 그러니까 누가 봐도 와, 이건 정말 럭셔리하다.
네. 아, 네. 그러니까 저랑은 이제 안지가 꽤 됐어요.
네. 꽤 됐죠.
사실 뭐 우리가 좀 말을 못 나서 그렇지 누나 동생 사이인데 굉장히 인품이 좋으세요.
<laughs>
저한테 좋은 분들도 많이 소개해 주시고. 근데 저한테 한 작년쯤인가?
아,
아, 누나 저 청담동에 뭐 샀어요.
아, <laughs> 음,
이러면서 아, 돈 많이 벌었네. 이러니까 집이 될 수도 있고 내가 어떤 인테리어를 추구하는지 보여주는 공간이다. 아, 그래서 제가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오, 아.
둘러볼까요? 네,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어디가 제일 좋아? 딱 봤을 때.
아, 제가 딱 봤을 때 사실 저는 공용부를 제일 중점을 많이 뒀는데 저는 사실 공간에서 디자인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사실 가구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오.
왜냐면 공간은 완전 화이트 벽지만 해도 그렇죠.
또 도화지처럼. 예.
도화지처럼만 만들어놔도 공간은 충분하다 생각해요. 그게 제일 심플한데 하지만 가구는 내 취향에 맞는 가구를 선택했을 때 매번 바꿀 수가 있잖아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원래 마포 쪽에 그 인테리어 스타일을 보여준 쇼룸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때랑 지금은 굉장히 스타일이 많이 다르거든요. 자기의 취향이 바뀐 거예요? 아니면은
저희 고객님들이 사실은 요즘은 비용을 많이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겼어요. 그랬을 때 이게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 제가 직접 경험해보지 않으면 모르잖아요.
맞아요. 예.
한번 경험해보고 싶어서 여기는 아울 디자인할 수 있는 극강의 디테일과 극강의 비싼 소재들을 담아봤어요.
아, 네. 네.
그리고 이 공간을 경험을 해봐야 우리 디자이너들도 이게 왜 좋은지.
예. 네.
만약에 제가 저 혼자 그냥 사는 집이다 라고 했으면 솔직히 이 정도까지 투자는 못하죠.
근데 피앤폴루스 저 내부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겉에서 이렇게 보고 안에 좋을 건 전 처음 봐봤는데 타워형으로 쭉 이제 연결이 되어 있는 형태고, view가 아까 내가 여기 큰 길 앞이라고 디스했잖아. <laughs> 이게 되게 조용하네요? 네.
여기가 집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부러 이쪽을 선택을 했어요.
아, 진짜.
왜냐면 청담동 이 도산대로에 슈퍼카들이 쌩쌩 달려가지고 소리가 되게 심하거든요, 소음이.
맞아. 나도 맨날 신포도처럼 아, 저 집은 내가 돈이 있어서 돈이 없어서 못 사는 게 아니야. 시끄러워서 안 사는 거야. 이랬거든요. <laughs> 저기 그 무아공간 대표님 친하시잖아요. 여기 사옥이 보여.
엄청 친하죠. 재밌는 거 말씀드릴까요?
예.
제가 통화를 자주 하거든요, 형하고.
여기 있어.
전화해서 형 하면 저 입구로 나와요. 그럼 같이 전화하면서 인사해요.
깜빡깜빡해. 수신호 보내고.
혹시 지금 있나? 진짜 한번 전화해볼까요?
<laughs>
라이브하게? 저기 자는데도 보이잖아요.
바쁘신가 봅니다.
침대에.
아. 저는 마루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구정마루 쓰셨다고 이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궁금한 게 이렇게 옹이가 있는 걸 선택하셨잖아요. 저희가 마루 할 때 제일 고민하는 게 오크로 정해놓고도 옹이가 있는 걸 할 것이냐 없는 걸 할 것이냐 되게 고민하거든요. 네.
저는 그 소재를 사용할 때 소재의 자연스러움을 되게 좋아해요. 근데 이런 옹이 같은 건 자연스러운 패턴이잖아요. 자연스럽게 이 원목마루 같은 경우는 표면 자체가 원목이다 보니까 잘려 나가는 부위가 일정하게 이어지는 패턴 없거든요.
맞아요.
이런 옹이가 있기도 하고 랜덤하게 이렇게 배치가 되는 건데, 저는 소재 사용할 때 항상 이런 자연스러움이 좋아서 자연스럽게 묻어나는 제품으로 세팅을 해야 된다라고 해서 이 제품 선택을 했어요.
네. 예. 그러니까 요즘엔 트렌드가 좀 바뀌는 것 같은 게 한국 분들이 원래는 옹이가 없는 걸 되게 선호하세요. 왜냐면 한국에 있는 집들은 넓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게 없어야지 넓어 보인다고 생각하는데, 마루로 유명한 조르다노 같은 데서는 이거를 일부러 살리는 게 더 가격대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외국에서는 옹이가 있다는 뜻은 그 나무가 오랜 시간 커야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그 자연스러움을 좋아하기도 하고 이 나무를 길러내기까지 세월이 담겨 있는 게 옹이다. 좋은 마루 되게 여러 가지 브랜드 많이 써보셨잖아요. 구정마루는 어떠세요? 써보니까?
구정마루가 일단 가격 대비 합리적이다.
네.
그리고 애프터 서비스가 확실하다.
네, 국산 업체니까.
그게 제일 강점. 해외 제품 같은 경우는 이 옹이 패턴, 컬러 이게 다 다르잖아요.
맞아요. 그게 또 매력이기도 하고요.
그게 매력이긴 한데 보수가 어려워요.
예.
항상 마루가 이렇게 깔끔할 순 없잖아요. 이 마루가 생각보다 잘 찍히거든요. 찍혔을 때 보수가 되게 어려운데, 만약에 해외 제품을 비싼 걸 썼는데 그거를 갖다가 힘들게 들여서 공수를 했어요. 근데 바꾸려고 했더니 색깔이 달라요.
없다. 그렇다.
색깔이 다르니까.
또 이렇게 아까 찍히는 거 얘기하셨잖아요. 찍히는 거 두려워할 필요 없어. 우리 백희성 건축가님 인터뷰하셨을 때 프랑스에서는 그 찍힘, 물이 샜던 그 자국 자체를 우리 가족의 추억이 담겨 있는 곳이라 생각하는데 한국인들은 유독 새 거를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좀 그런데 좀 내려놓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예. 우리 치은 씨도 이 집에서 어떤 추억을 만들어갈지 너무 궁금합니다. 근데 추억이라기 보기에는 되게 무서운 의자가 아마 들어오시면 아마 100이면 100 다 물어볼 것 같아.
<laughs>
그쵸? 이 의자는 어떤 의자인가요?
아, 이거 세리업 체어라는 의자인데 이거 굉장히 트렌디한 의자예요.
네. 맞아요.
얼마 전에 이 공간에 톰 딕슨 아시죠?
네. 그 조명으로 유명한.
톰 딕슨 그분이 오셨어요.
진짜? 그때 나를 안 불렀다고?
진짜 오셨어요.
<laughs>
<laughs> 이 공간 한번 보고 싶다고 하셔서 오셨거든요. 그때 딱 말씀하셨던 게 이 공간에서 가장 임팩트 있었던 게 뭐냐 했을 때 이 체어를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사실은 뜻을 알면은 되게 약간 조심스러워지는 게 이게 약간 페미니스트 그런 뜻을 담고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여성의 신체.
네.
아름답죠? 아름다운데 요건 되게 무섭잖아. 이거 무슨 뜻이죠?
이 구속을 또 의미하는 족쇄.
맞아요. 이거 죄수들 발에 다는 그거 있잖아요. 그게 되게 무서워. 그 여자들을 구속하는 것에서 해방시키고 싶어하는 그런 꿈을 담은 라운지 체어잖아요.
네. 네. 이게 또 되게 재밌는 게 공기로 이렇게 부풀어지는 느낌을 갖고 있어요.
맞아요. 예.
그래가지고 이게 10분의 1로 압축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딱 눌렀을 때 쫙 퍼지는 그 느낌도 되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디자이너가 목욕을 하다가 스펀지가 이렇게 쭉 눌러져 있는 게 커지는 걸 보고 영감을 얻어서 이거 배송받을 때 볼 때 조그맣게 오죠.
맞아요. 네, 맞아요.
예. 탁, 그러니까, 근데 그게 디자인이 맞는 게 억압받았던 여성의 마음이 확 커지는.
퍼지는 그 느낌이 너무 인상적이죠.
그쵸?
근데 가구에 대해서 되게 잘하시네요.
제가 그래서 조수빈 큐레이션 하는 건데, 저희 빈동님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거는 이제 집에 왔을 때 이런 라운지 체어를 뭘로 뒀느냐에 따라서 분위기가 많이 바뀌잖아요. 만약에 요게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너무 세고 이 의미가 약간 어떻게 보면 불편하신 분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건 프리츠 한센의 어머니가 아이를 안고 있는 걸 상징하는 그런 라운지 체어가 있어요. 그런 걸로면 사랑스러운 디자인이 되겠죠. 그렇게 라운지 체어의 스토리를 알고 세팅을 하시면 그 집안의 스토리가 달라진다는 걸 많이 경험합니다. 카멜레온다 소파도 요즘 되게 유명하잖아요.
예.
많이들 쓰시고. 예.
이 소파도 요즘 되게 트렌드하죠.
예.
많이 쓰죠.
근데 되게 재밌는 게 뭔지 알아요? 요즘에 유행이 더 많아졌거든요, 강남권에서. 근데 이 소파의 디자인은 1950년대에 나온 거예요. 굉장히 오래된. 써보시는 거 어때요? 저는 약간 이 모듈형이잖아요.
네.
그래서 집안 구조에 따라서 분위기를 바꾸긴 쉽지만 좀 불편해 보이긴 하거든요.
앉았을 때 진짜 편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네.
이게 취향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제가 사실 이 공간에 소파랑 1인용 체어 고민했던 게 마라룽가 소파.
아, 그것도 유명하죠. 이렇게 등받이를 접을 수 있으니까.
네. 그 등 이렇게 했다가 쫙 펴지면 안아주는 느낌.
근데 우리 박치은 대표님 공간을 보니까 아울 하면 생각나는 저 색깔, 그레이도 아닌 것이 흰 것도 아닌 것이 그런 색깔 좀 많이 쓰셨고, 그다음에 저 마그네틱으로 하는 조명 있잖아요.
<laughs>
사실 저거는 우리 아울 디자인이 다 유행시켰다고 볼 수 있거든요.
네.
특별히 요 디자인 좋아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일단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네.
첫 번째는 심플. 심플함이 저는 되게 좋아요.
근데 그 화이트일 수도 있고 완전 원 그 톤이 아니잖아요.
공간에.
이렇게 섞여 있잖아요.
아, 제가 좋아하는 컬러가 약간 따뜻한 이미지를 되게 좋아해요.
네.
이 보시면은 그레이 컬러인데 살짝 따뜻한 느낌이 나거든요.
웜 톤이죠. 예.
네, 약간 웜한 톤.
예.
이거를 제안을 좀 많이 드리는 편이고, 그래서 여기 쇼룸에다가도 이렇게.
예. 그 마그네틱 조명은 저게 처음에 나왔을 때 되게 화제가 많이 됐었거든요.
네.
이거를 많이 쓰시는 이유가 있어요?
마그네틱 조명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심플함이 너무 좋고, 제가 추구하는 디자인이 이런 간결함에서 오거든요.
예.
간결함, 심플함. 이 안에서 오는 그 디테일이 너무 좋은데 그 안에 가장 적합한 조명이 마그네틱 조명이라고 생각을 했고, 이거의 또 장점이 조명을 내 위치에 따라서 옮길 수가 있어요.
아, 저걸 다 옮길 수 있죠.
네, 쉽게 옮길 수 있어서 내가 필요한 조도의 배치가 가능하니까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리고 되게 재밌는 게 요 그 소파 테이블 있잖아요. 그 제 생각엔 구매하신 게 제작하신 것 같은데 이게 travertine이라고 건물 외장에 쓰는 소재잖아요.
진짜 이거는 처음 얘기하는 얘기인데 소파 테이블을 몇 번 계약했다 취소했어요. 진짜 이 공간에 딱 어울릴 만한 소파 테이블이 도저히 안 나오는 거예요. 사이즈도 안 맞아, 이것도 안 맞아. 근데 요 체어, 의자 이거는 내가 세팅을 했잖아요. 거기에 맞는 제품을 아무리 찾아도 없어가지고
진짜 한 땀 한 땀 다 고르셨구나. 그럼 이걸 선택하신 이유는?
요거를 선택한 이유는 이 컬러가 스며들듯이 잘 어우러지더라고요. 공간을 디자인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전 뭐라고 생각하냐면 밸런스와 조화거든요. 이 밸런스와 조화를 맞췄을 때 이 소파 테이블이 약간 통통 튀거나 이색적이면 이 밸런스가 무너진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 얘가 튀기 때문에 싸울 것 같아 그러면. 그쵸?
네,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저도 이제 요즘에 지인분들이 많이 인테리어를 좀 봐달라고 얘기하는데 꿀팁 중에 하나가 예를 들어서 저쪽에 있는 소재를 끌어서 가구에 넣는다든 약간 톤이나 소재를 좀 다 똑같이 하라기보다는 좀 특이한 소재가 있으면 어딘가에 또 녹여놓는 거, 그런 게 좋더라고. 그런 게 보이는 게 이 거실이 보면 다 따로따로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겉으로는 여러 가지 아이템이 있는 것 같지만 일단 조금 더 자세하게 볼 건데 키친에 있는 돌, 대리석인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네, 대리석이 식탁으로 이어지고, 그쵸? 식탁으로 이어지고 저 홈바랑 이어지고 또 travertine 소재는 이렇게 서로 마치 견우와 직녀처럼 <laughs> 서로 이렇게 응대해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laughs>
이 거실이. 예.
정확하게 보셨는데 현관서부터 이어지는 이 천연석이 파타고니아라는 천연석재예요. 이 파타고니아라는 석재가 저는 너무 예쁜 게 빛이 아일랜드 사이에서 투과되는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아, 돌인데? 이거 재밌는 게 여기 조명이 보여.
네, 이 안에 조명이 다.
약간 시스루 스톤 같아요. 내 이름을 그렇게 지어주고 싶어요. 시스루 스톤.
오, 대박인데요?
네. 우리 팔까?
<laughs> 저는 빛이 투과되는 이 석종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laughs> 얘기해 주세요. 예.
밤에 딱 봤을 때
나 이런 거 있는 거 처음 알았어.
너무 예뻐요. 현관에서 딱 들어왔을 때 압도되거든요. 이 기둥 오브제 같은 역할을 해주면서 뒤에서 투과되는 빛이 딱 퍼지면서 너무 예쁜데, 이것도 석재의 디자인에 따라서 조명의 투과 효과를 다르게 해석이 가능해요. 여기 같은 경우는 조리하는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빛이 투과되는 부분을 여러 개 세팅해버리면 과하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빛 이상하잖아요.
술집 같지 그러면. <laughs>
그래서 그것도 설계할 때 이 디테일도 이렇게 맞췄어요. 그 디자인에 따라서 저기 아일랜드 식탁 바로 뒤에 보면은 주방 있잖아요. 저기선 빛이 투과되는 부분을 많이 잡아놓고, 또 여기 기둥 보면은 아일랜드 식탁 끝에 부분, 그래서 요 빛이 투과되는 이 사이드 부분도 완전 이렇게 빛이 많이 나오게 세팅을 한 거예요.
야. 근데 여기 너무 예쁘다? 여기 옆에? 예. 네.
과한 부분은 확실하게 과하게, 과하지 않게는 밋밋하게.
그리고 여기가 재밌다 생각한 게 보통 우리 아일랜드는 길면 길수록 멋있잖아요. 근데 한 통으로 안 가고 중간에 끊어주신 게 아마 엘리베이터에 여기까지 들어간 게 아니었을까?
오?
근데 우리 같으면은 이어서 붙이는데 여기를 띄었어. 그쵸?
정확하게 보셨어요.
나 진짜. <laughs> 네.
<laughs> 아, 진짜 정확하세요. 왜냐면 아일랜드 이 천연석 사이즈가 3600 정도로 나와요. 근데 엘리베이터 양중이 안 된단 말이죠.
그쵸.
양중이 안 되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하면 이 디테일이 끊어지지 않고 예쁘게 만들 수 있을까?
아깝잖아. 그 얼마짜린데.
그 고민을 정말 많이 하다가 매스를 하나, 두 개, 세 개로 나누면 이게 가능하겠더라고요.
네. 하지만 밑에가 이렇게 이어져 있기 때문에 끊어짐은 없는 느낌.
그리고 수납은 최대한 많이 할 수 있게끔.
네. 저는 사실 미리 이 영상에서 보고 왜 끊어지면은 주방 일할 때 힘들 것 같은데, 왜냐면 조리대 넓을수록 편하니까. 근데 요 자리에 요런 거 하나 놔두면 이거 뭐게요? 짠!
야, 사실 이 오브제로도 많이 사용하고 있잖아요, 이런 걸.
예쁘지? 요런 거. 예. 예. 이게 되게 비싼 건데 이름이 뭐더라?
이게 이름이 크리스토프 cutlery 제품인데 프랑스 왕족들이 쓰던 제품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크리스토플. 예. 저는 이 소재가 되게 재밌다 생각하는 게 각자 떨어져 있고 너무 많은 재질을 쓴 것 같지만 어딘가 이어지는 흐름을 놓치지 않았다는 게 되게 예쁜 주방이다. 우리 일반 집에 하기는 조금 돈 많이 들 것 같아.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인테리어 잘하는 게 비용을 어디다가 어떻게 투자하느냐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쓸 때 쓴다. 예.
저는 이런 거에다가는 돈 쓸 만한 가치가 있다 생각해요.
아, 그 집의 컨셉을 잡아주는 거니까.
네.
예.
왜냐면은 사람들이 딱 봤을 때 제일 많이 사용하는 부분이 공용부잖아요.
그렇죠.
공용부의 아일랜드 식탁에 있는 이 상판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돈 쓸 만한 가치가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도 사실 다시 인테리어를 한다면 여러분한테 꼭 말씀드리는 거는 다른 데는 좀 비용을 아끼시고 특히 방 같은 데는 안 보이고 잠만 자는데 주방, 거실보다 오히려 주방이 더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요즘에는 많이 또 손님들도 많이 오시니까. 근데 저는 이 돌이 참 너무 좋고 제가 시스루 스톤이라고 너무 이름 잘 짓지 않았어요?
이거 처음 듣는 멘트긴 한데 이게 진짜 시스루인 게 또 보여드리면 이 하드웨어가 또 있거든요.
네. 네. 아, 그래요? 오. 야, 이렇게만 딱 깨끗, 너무 가리는 거 아깝다.
그런데 너무 깔끔하잖아요. 아까 말씀하셨던 보일 듯 말 듯한 느낌.
깔끔하게 감싸주는, 예. 예.
그리고 이 주방을 이렇게 세팅해보고 조리를 해봤어요. 그리고 저희 디자이너들한테 여기서 조리해보고 이런 경험을 해봤어요.
해보라고.
그때 저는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었거든요. 너네가 고객님들에게 이런 하이엔드 공간, 좋은 공간을 선물해 줄 때는 그걸 경험하지 않고 이게 좋다 나쁘다 얘기할 수 없다.
그치.
무조건 경험을 해봐야 된다. 그래서 직접 경험을 다 시켜봤거든요.
그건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 게 제가 인테리어 공사를 한번 해보니까 그 인테리어 디자이너가 본인 집에는 그렇게 좋은 걸 해보지 않고 고객한테 자꾸 비싼 거를 권유하잖아요. 그러면 듣다가 화가 나요. 왜냐면 본인은 안 하는데 손님의 돈으로 뭔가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자기가 체험을 해보면 체험에서 우러나와서 또 다 좋은 게 아니라 어떤 건 아, 이건 안 해도 되겠다 싶은 것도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저도 완전 공감.
네.
저는 저희 디자이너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공감을 해야 된다.
네.
아니, 인테리어를 할 때 비싼 걸 써서 그만한 가치가 있으면 당연히 좋아하겠지. 근데 무조건 비싼 거, 보이지도 않는 부분에 다 비싼 걸 써가지고 고객의 주머니 사정을 더 힘들게 만들면 안 된다는 부분.
네. 근데 저는 이제 빈동님들 가운데서 조수빈큐레이션 보고 요즘에 인테리어 참고 많이 하신다고 얘기하셔서 하는 건데, 저는 인테리어 사업가가 아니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데, 요즘에 인스타그램이 너무 뜨면서 그 사진을 보고 인테리어 계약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까보면 뭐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손님의 돈으로 본인의 작품을 하시는 인테리어 디자이너들이 있어요. 그런 걸 잘 구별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좀 잘 체험해본 업체랑 상담을 하시면, 광고하는 것 같아.
<laughs>
<laughs> 근데 이 집에 되게 인상 깊은 게 저 큰 TV도 삼성 제품이고 사운드바도 삼성 제품이고 에어컨 삼성, 데이코 요거 삼성에서 수입하는 수입 냉장고.
맞아요.
와, 와우. <laughs> 이거 되게 비싸잖아요. <laughs> 네.
가격대가 상당히 높긴 하죠.
네. 근데 이게 되게 좋은 게요. 삼성에서 수입을 하기 때문에 AS가 되게 잘 되고, 여기 안에가 보이세요? 스테인리스 스틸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제가 요즘에는 어떤지 모르는데 제가 이제 스테인리스 냉장고를 저도 쓰고 있는데 그 당시에 이렇게 안에까지 100% 스테인리스 스틸로 된 거는 데이코였어요. 네, 근데 이게 써보니까 어때요?
제가 써보니까 예전에 왜 이렇게 비싼 냉장고를 쓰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써보니까 확실히 음식 보관이라든지 이런 게 사실 좀 냉장고에 넣었다 나오면은 맛이 좀 많이 변하고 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 신선도 차이가 확실히 괜찮더라고요.
오.
야채나 이런 것도 보존력이 상당히 더 길고.
네. 삼성이 냉장고가 생각보다 괜찮아.
그리고 너무 재밌는 게 여기 카메라가 있잖아요.
네, 네. <gasps>
그래서 음식들을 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오, 밖에서?
네.
핸드폰 어플로 볼 수가 있고요.
아, 봐서.
그리고 이 안에 정수기가 또 있더라고요.
안에 있어요?
여기 나오면은 요거 누르면 정수기예요.
컵 하나 주실 수 있어요?
그거 눌러보시면 정수물 나오죠.
오. 야. 근데 밖에 없고 안에 있네, 신기하게. 자, 한번 먹어볼까요? 우리 그 뒷산 약수터에서 먹는 그 느낌. 아시죠? 예. 이것도 와인 냉장고 세트 사셨네요, 데이코에서.
네.
와인 되게 많으시다.
이 종류별로 온도가 위에, 중간, 하단 이렇게 다 나눠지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밑에는 화이트 와인, 여기 샴페인, 여기 와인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제가 와인 하나 넣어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